관광단지 개발 사기, 뉴스 속 경고는 관광단지 개발 투자 과정에서 과도한 수익 보장, 허위 투자 설명, 미등록 시행사 등의 뉴스 경고는 실제로 투자자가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전조 신호입니다. 현실적으로 피해가 발생하면 민사적으로는 투자금 반환 청구와 손해배상 소송이 가능하며 형사적으로는 사기죄로 고소할 수 있습니다. 대응 전략으로는 계약서, 공문서, 광고자료 등 모든 증거를 확보하고 투자자 명단과 거래 내역을 정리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개발 계획의 허위 여부와 사업자 등록 상태를 확인하는 절차가 중요합니다. 특히 단체 피해나 다중 투자자가 관련된 경우 집단 소송 가능성도 검토해야 하며 초기 단계부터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통해 소송 전략, 증거 수집, 경찰 검찰 대응까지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법적 절차와 문서 작성, 증거 확보 등은 복잡하며 실수 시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전문적 조력을 권장합니다.